안녕하세요. 시계를 좋아하는 남자 강물입니다. 오늘은 럭셔리 스포츠 시계를 대표하는 시계, 바로 바쉐론 콘스탄틴 오버시즈 크로노그래프를 이렇게 제가 빌려왔는데, 먼저 이 소중한 시계를 빌려주신 제 구독자분한테 먼저 감사하다는 말씀을 드릴게요. 또 동시에 죄송하다는 말씀을 드리고 싶은데, 오늘 제가 가지고 온 시계가 세계 오 대 시계 브랜드에 들어가는 하이엔드 브랜드잖아요. 거기에 대한 기대치가 좀 있기 마련인데 이 모델은 뭔가 좀 아쉽다. 그래서 제가 느낀 단점을 먼저 말하고 그 다음에 장점을 말하도록 해볼게요. 그럼 이제 리뷰를 시작해볼까요? 현재 럭셔리 스포츠 시계 인기는 여전합니다. 럭셔리 스포츠 시계 창시자 제럴드 젠타가 만들어낸 오데마 피게의 로열오크 모델이나 파텍 필립의 노틸러스 모델, 이 두 모델 시작으로 지금은 젠타 디자인이라고 불릴 만큼 아예 새로운 장르를 만들어냈다고 볼 수가 있습니다. 덕분에 지금처럼 수많은 브랜드가 젠타 디자인의 영향을 받아서 수많은 럭셔리 스포츠 시계들을 정말 많이 만들어냈습니다. 바쉐론 콘스탄틴도 이 트렌드에 맞춰서 천구백칠십칠 년에 시계를 하나 출시하게 되는데, 바로 브랜드 창립 기념 이백이십이 주년을 기념하기 위해서 이백이십이라는 모델을 만들게 돼요. 이 모델은 오버시즈의 전신으로 가장 크게 알려져 있고, 이 모델도 젠타 디자인의 영향을 받았다고 오피셜이 아닌 오피셜이 있습니다. 특징으로는 당시에 점보 사이즈라고 불릴 정도의 삼십칠 밀리미터의 블록 tonneau형 케이스에 porthole 스타일을 가진 베젤, 또 케이스 다섯 시 방향에는 말테크로스 심벌이 가장 큰 특징이고, 최근에 히스토릭 이백이십이라는 모델로 다시 복각이 되어서 나오고 있죠. 개인적으로는 정말 갖고 싶은 모델 중에 하나인데 가격이 일억 일천만 원으로 정말 비쌉니다. 그 정도로 바쉐론 콘스탄틴이 이 모델을 얼마나 중요시하는가 이런 게 좀 느껴지고, 또 여기에서 재밌는 이야기가 있거든요. 이 모델을 디자인했던 사람이 요르그 하이섹이라는 디자이너인데, 이 사람이 정말 보통 감각이 아니라고 느껴졌던 게 우리가 잘 아는 브레게 마린이나 예전에 출시를 했던 태그호이어 키리움, 특히 롤렉스에 있을 때는 너무 혁신적인 디자인을 많이 추구하다 보니까 선택이 안 되었던 디자인들이 정말 많았다고 해요. 그 다음으로 지금의 오버시즈 일 세대 모델이 천구백구십육 년에 출시를 했고, 이 모델부터 본격적으로 지금의 말테크로스 베젤과 좀 더 다듬어진 케이스와 bracelet이 적용된 게 특징입니다. 방수도 백오십 미터로 업그레이드가 되어졌고, 이 세대 모델도 그렇고 삼 세대 모델도 그렇고 다 같은 방수가 적용이 되어 있습니다. 이 세대 모델은 이천사 년부터 출시가 되었는데 케이스 크기를 조금 더 키우고 디테일도 조금 더 많이 살렸다고 보시면 돼요. 그리고 항자성까지 나름 알차게 만든 느낌이 좀 강합니다. 개인적으로 이 세대 모델 케이스가 저는 가장 밸런스가 좋다고 생각이 들어요. 그래서 기회가 된다면 이 세대 모델을 한번 사보고 싶은 그런 마음이 있고, 이천십육 년부터 지금의 삼 세대 모델이 출시가 됩니다.
솔직히 지금처럼 크게 인기가 있지는 않았거든요. 그나마 럭셔리 스포츠 시계 유행이 불면서 더 홀리 트리니티에서는 가장 늦게 인기를 얻었는데, 사실상 인기를 얻었다기보다는 프리미엄이 붙는다는 소리에 너도 나도 많은 사람들이 웨이팅을 걸게 되면서 이런 현상이 생기지 않았나 싶습니다. 그 다음으로 수혜를 받은 시계는 브레게 마린 모델이죠. 지금은 뭐 시계 시장이 많이 죽다 보니까 브레게 마린 모델 같은 경우는 아예 프리미엄이 없어졌고, 오버시즈 모델도 이제는 거의 없다고 봐야 되지 않을까 하네요. 있는 것도 뭐 조금 더 있으면 제자리로 돌아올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오버시즈 모델 자체가 처음부터 인기가 있었다고 생각을 해본 적이 없습니다. 그래도 제가 프리미엄을 떠나서 전체적인 디자인 완성도를 먼저 보는 편이기 때문에 오버시즈 듀얼타임 모델을 웨이팅을 건 적도 있고, 제가 몇 년 전에 산 브레게 마린 모델도 아예 프리미엄이 없을 때 구입을 했기 때문에 이거는 제가 자신 있게 말할 수가 있습니다. 만약 지금 바쉐론 콘스탄틴에서 살 기회를 준다, 돈 상관없이, 그렇다면 오버시즈 퍼페추얼 캘린더 울트라신 골드 모델을 사지 않을까 합니다. 그럼 왜 이 모델인가? 먼저 얇다는 점이 있습니다. 현재 오버시즈 모델의 케이스를 가장 완벽하게 소화하는 느낌이 바로 이 모델이 아닐까 합니다. 스포츠 시계이지만 우아하다, 그런 느낌을 정말 많이 받았고 첫인상이 충격적이었습니다. 그 정도로 임팩트가 강했다는 말이죠. 근데 제가 오늘 가지고 온 모델은 크로노그래프 기능이 들어간 모델로 케이스 크기가 사십이 점 오 밀리미터, 사이즈 자체는 그렇게 큰 건 아닙니다. 두께는 십삼 점 칠 밀리미터, 이 두께도 그렇게 두꺼운 편은 아닌데 제가 실제로 착용을 해보니까 두껍다는 느낌과 동시에 또 오래 착용하면 좀 버겁다는 느낌이 있더라고요. 실제로 무게도 백팔십구 그램으로 일반 스테인리스 스틸 시계보다는 확실히 무거운 편이고요. 그럼 왜 이렇게 느낄까? 제가 정말 오랫동안 고민을 해봤는데 케이스 형태가 일단 벽돌처럼 통으로 되어 있습니다. 거기에다가 케이스백이 유난히 많이 튀어나오면서 러그 부분에 빈 공간이 꽤 많이 생기는 편입니다. 또 러그가 삼 세대 모델로 오면서 좀 지나치게 넓어진 점도 있는 것 같고요. 그래서 제가 그렇게 느껴지지 않았나 추측을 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심리적으로 이 모델 가격이 오천삼백만 원입니다. 이 가격에 바라는 기대치, 또 최상위 포지션에 있는 하이엔드 브랜드라면 과연 이게 최선이었나, 이런 생각을 먼저 했고, 비슷한 크기의 오데마 피게 로열 오크 셀프 와인딩 크로노그래프 골드 모델을 착용해봤던 기억으로는 솔직히 로열 오크 모델이 훨씬 더 편했습니다. 소재 차이가 있는데도 불구하고. 물론 제 손목둘레 십팔 센티미터에는 무리 없이 잘 착용이 가능하긴 하거든요. 실제로 제가 착용한 모습을 보여줬을 때 사람들이 나름 뭐 잘 어울린다, 이미지와 잘 어울린다 이런 말을 정말 많이 들었을 정도로 임팩트는 있습니다. 확실히. 그래도 언제 어디서나 어떤 옷을 입어도 불편함 없이 착용이 가능해야 된다. 진짜 리얼 럭셔리 스포츠 시계의 모습은 이게 아닌가. 이건 뭐 제가 가지고 있는 고정관념이긴 해요. 어느 정도는 허용을 하는 편인데 이 모델은 첫인상이 그랬다. 제가 다른 시계 유튜버 와치셀럽한테도 착용을 한번 시켜봤습니다. 간만에 만나서. 참고로 와치셀럽 손목 둘레가 십육 센티미터인데 착용하자마자 정말 무겁고 불편하다 이런 말을 먼저 하더라고요. 멋있다가 아니라. 그래서 시계 자체로만 본다면 polished finish된 말테크로스 bezel이나 brushed finish가 된 볼륨감 있는 lug와 말테크로스 bracelet, 거의 스트레이트에 가까운 형태를 하고 있기 때문에 확실히 정말 마초스러운 느낌이 많이 납니다. 그래서 마초스러운 느낌과 동시에 세컨 시계로 즐긴다면 저는 추천을 드리는 편인데, 만약에 처음 사거나 하나만 드린다 그렇다면 저는 무조건 오버시즈 self winding이 가장 베스트이지 않을까 해요. 아니면 오버시즈 듀얼 타임도 괜찮은 편이고요. 그리고 하나 더, 무브먼트의 조작감입니다. 물론 개체차에 따라서 조금 다를 수는 있거든요. 근데 제가 크라운을 조작을 하면서 많이 느꼈던 건 뭔가 견고한 느낌이 아니다, 헐겁다는 느낌을 굉장히 많이 받았습니다. 제가 가지고 있는 브레게 마린 모델하고도 정말 많이 차이가 났고, 냉정하게 말해서 마린 모델 무브먼트가 훨씬 더 잘 만들었고 견고한 느낌도 많이 나고 finishing도 브레게 마린이 훨씬 더 더 잘한 것 같아요. 만약에 크라운 조작하는 걸 좀 중요시한다 그렇다면 이것도 조금 진지하게 고려해 볼 만한 부분이 아닌가 합니다. 제가 가장 크게 느꼈던 단점은 이 두 가지 정도이고, 이 외에는 거의 다 장점인데, 지금은 흔해지긴 했지만 조금 더 빨리 선보인 스트랩을 쉽게 교체할 수 있는 interchangeable 기능, 이게 정말 편합니다. 심지어 butterfly clasp도 쉽게 교체할 수 있도록 센스 있게 해놓았고, 추가로 black rubber strap이나 black calfskin strap, strap을 두 가지나 더 추가로 주기 때문에 이런 점만 보면은 아까 제가 말한 것처럼 오버시즈는 항상 뭔가 준비를 철저히 한다, 그런 느낌을 정말 많이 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여행 가면서 스트랩을 다 챙겨 가시는 분들도 꽤 있는 편이고, 제가 아까 말한 두께나 무게에 대한 단점을 이 스트랩으로 상쇄시킬 수가 있기 때문에 그런 점에서 본다면 정말 큰 장점이 아닌가 싶네요. 아, 그리고 여기서 또 조심해야 될 게 있는데, 스트랩 끝만 잡고 흔들다가 날아가는 경우가 있다고 하거든요. 그래서 이거는 꼭 알아두시면 좋을 것 같습니다. 체결되어 있는 부분이 아무래도 조금 작은 데다가 케이스 자체가 무겁기 때문에 그래서 날아가는 게 아닐까. 그 다음으로는 몇 세대를 거치다 보니까 완성도 자체는 좋은 것 같아요. 엣지 라인의 polishing이라든지 bracelet의 polishing, 특히 bracelet link 디테일이 보면 볼수록 오 정말 멋있다라는 생각이 많이 들고, 특히 hidden butterfly clasp에는 삼 밀리미터 미세 조정이 되는 익스텐션 기능이 들어가 있습니다. 그냥 당겼다가 밀어넣고 정말 쉽게 되어 있는데, 제가 아까도 말씀을 드렸지만 삼 세대 모델을 만들 때 어떻게 하면 다른 최고의 럭셔리 스포츠 시계들과 경쟁이 될까, 어떤 차별점을 줄까, 이런 걸 고민한 흔적이 아닐까 합니다. 파테필립 노틸러스 모델은 비교적 최근에 적용을 했죠. 거기에 반투명 느낌의 블랙 lacquer 다이얼은 제가 오버시즈 모델 중에서 가장 예쁘다고 말을 많이 할 정도로 정말 예쁜 편이고, 물론 블루 다이얼도 예쁘긴 한데 저라면 블랙 다이얼을 고를 것 같아요. 전체적인 다이얼 밸런스도 훌륭한 편이고, 크로노그래프에 관련된 hands는 brushed finish, 시간과 관련된 hands는 polished finish, 이런 부분에서도 센스가 돋보이는 부분이 아닌가 합니다. 그냥 보면 복잡한 느낌이 드는 것 같아도 생각보다 되게 깔끔하게 보이는 편입니다. 그 다음으로 무브먼트. 무브먼트는 바쉐론 콘스탄틴 칼리버 오이공공으로 제네바실 인증을 받은 하이엔드 finishing을 느낄 수 있는 무브먼트 중에 하나입니다. 크로노그래프를 기능을 위해서 처음부터 개발이 되었다고 소개가 되어 있긴 한데, 제가 볼 때는 땅에 꺼진 듯한 밸런스 휠의 위치나 케이스 측면에서 봤을 때 case back이 많이 튀어나와 있다는 점, 그리고 push button과 크라운의 위치가 다르다는 점, 특히 핵 기능이 없는 걸 보면 바쉐론 콘스탄틴 칼리버 오일공공 movement를 베이스를 두고 개발이 되었다는 게 느껴집니다. 사실 이천십육 년도에 나왔기 때문에 조금 더 업그레이드가 할 필요가 있을 것 같고, 브릿지 위에 제네바 스트라이프 finish나 앵글라주 이런 finishing들은 정말 훌륭한 편이고, 특히 큼지막한 windrose 이십이 케이 골드 rotor나 메종을 상징하는 말테크로스 color mill의 디테일 보면 용서가 됩니다. 또 수직 클러치로 크로노그래프 작동이 정확한 편이고, power reserve는 오십이 시간, 그리고 사파이어 크리스털 glass로 된 시스루 back인데도 불구하고 항자성을 갖춘 점은 정말 잘한 것 같아요. 자, 오늘 이 모델 어떻게 보셨나요? 주관적인 리뷰라서 다른 생각을 가지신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고, 혹시 저로 인해 이 모델을 나쁘게 보는 분들도 분명히 있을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아무래도 럭셔리 스포츠 시계를 대표하는 모델 중에 하나이다 보니까 그래서 제가 좀 더 기대를 많이 한 것도 있습니다. 만약에 다른 모델이었다면 생각이 조금 달라질 수도 있겠죠. 근데 제가 또 한 달 정도 착용을 해보니까 정도 많이 들고 착용감도 많이 익숙해져서 이제는 그냥 어, 괜찮네? 이런 생각이 조금 들기도 합니다. 그래서 제가 리뷰를 하기 전에 내가 처음 느꼈던 내용으로 할까, 아니면 한 달 정도 지난 그 느낌으로 리뷰를 해볼까, 그래도 있는 그대로 보여주는 게 낫다고 생각을 해서 한번 그대로 말씀을 드려봤습니다. 그럼 오늘 리뷰는 여기까지.
Sure, but one day I'll be yours again. Life lessons come one in a dozen. The other eleven give.